네, 안녕하세요. 제이폼이라고 하고요. 이름은 김한겸이라고 합니다. 제가 추구하고 있는 한 7가지 정도 말씀드리면 제 소개를 대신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월 100만원짜리 수익을 얻을 수 있는 10개의 직업을 만들기. 그리고 just do it, 바로 실행하는 거, 뭐 생각 안 하고, 그 다음에 매일매일 꾸준히 할 수 있는 1년 동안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만들기. 그리고 분산 투자, 분할 매수, 분할 매도, rebalancing 하기. 그리고 1년에 책 50권 이상 읽기. 그리고 돈을 먼저 벌고 그 다음에 하고 싶은 일을 하기. 그리고 도전하고 실패하고 수정하고 완성시키는 것. 요 7가지를 제가 삶의 목표로 그리고 추구하는 것들로 삼고 있는데요. 요걸 말씀드리면 저 소개를 좀 대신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글을 쓰는 작가이기도 하고요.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책을 3권 정도 냈습니다. 네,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10개 만들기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. 네, 하지만 그렇다고 또 못할 일도 아니거든요. 이거를 하면서 느끼는 거는 점점 하면 할수록 시간이 단축돼요. 처음에 한 가지 만들 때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. 한 4, 5년 정도? 근데 그 다음 한 가지 만들 때는 한 3년? 그 다음은 2년? 그 다음은 1년? 지금은 한 가지 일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전혀 두려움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 두려움이 없어졌다는 거, 그리고 시간을 계속 단축할 수 있다는 거, 그런 점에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지금 막 사회에 들어서는 친구들 또는 학생 포함 좀 되게 힘든 삶을 살고 있다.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사실은 지금 너무 좋은 세대다, <laughs> 너무 좋은 시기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제가 볼 때는 그들 훨씬 더 어렵고 훨씬 더 힘든 삶을 살고 있어요. 왜냐면 그들은 졸업을 해도 갈 데가 없고요. 그들은 뭔가 취직을 해도 사실 미래가 보장되어 있지가 않아요. 발전하는 것도 너무나 제한적이고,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참 힘든 삶을 살고 있고, 그거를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는 것만으로도 그분들이 참 좋아하신다는 거, 그런 게 사실 좋으면서도 참 조금 슬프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일단 세 가지를 저는 꼭 말씀을 드리거든요. 절약, 그리고 저축, 그리고 투자. 일단 절약을 하지 않으시면 답이 없다고 <laughs> 생각하시면 돼요. 자산을 늘리려고 하면 일단 첫 번째는 무조건 절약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절약한 돈으로 저축하는 거, 그리고 그 저축한 돈으로 투자하는 거, 이 세 가지가 병행되지 않으면 자산을 늘리기는 진짜 힘들다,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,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커피값을 절약하는 것만으로 과연 부자가 될 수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사실 안 되죠. 될 수가 없어요. 커피값 절약하는 걸로 부자 될 수는 없습니다. 부자는 어쨌든 기준이 있는 거잖아요. 경제적 자유와 부자는 또 다른 거죠. 부자는 어느 정도의 자산을 갖고 있어야 부자인 거고요. 경제적 자유는 내가 얼마 벌지 않아도 내가 자유로우면 경제적 자유에 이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커피값을 줄인다고 해서 부자가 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지만 그게 절약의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스타벅스 커피를 한 잔 마시는 거를 대신해서 내가 다른 커피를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. 그 가치를 따질 수 없는 거니까 2,000원짜리 다른 커피를 마신다 그러면 그건 절약은 맞아요. 근데 거기서 끝나는 거면 사실 아무 소용 없거든요. 그 돈을 어딘가에 모으고 있어야 돼요. 그 절약한 돈을. 그렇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. 그래서 커피값을 절약하는 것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지만 그거는 분명히 시작은 될 수 있다. 그게 진짜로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절약을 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절약한 돈을 어딘가 모으셔야 돼요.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그런 계좌를 하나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절약을 하면 내가 오늘 스타벅스 대신에 다른 2,000원짜리 커피 마셨어. 그럼 한 2,000원 정도 세이브 되잖아요. 그 돈을 바로 보내는 거예요. 계좌 이체로. 그럼 또 그런 얘기를 하시겠죠. 나 카드 쓰는데 이거 어떻게 보내냐. 카드 쓰는 자체가 <laughs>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부자 되는 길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카드를 쓰는 것 자체, 그것부터 없애셔야 되고요. 그렇게 해서 모은 돈을 무조건 모아 가셔야 돼요. 계속해서 모아 가시고 그 돈으로 또 투자를 하시고 그렇게 이어져야 저는 그게 절약이 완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맞아요. <laughs> 즐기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고 내게 주는 선물 이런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아무 변화가 없다고, 그러니까 내가 변화를 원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거 나쁘지 않아요. 그건 나쁜 게 아니에요. 변화를 원하지 않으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되는 거거든요. 그거는 사람마다 다 가치관도 다르고 삶의 라이프 스타일도 다르니까 그게 나쁘다고 할 수 없어요. 하지만 내가 변하길 원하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 거는 저는 그건 나쁘다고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절약하고 즐기는 거는 사실 맞는 얘기가 아니에요. 다 즐기고 절약한다? 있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. 내가 오마카세에 가고, 그러니까 오마카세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. 진짜 내 소득에 비해서 비싼 이런 식당에 가서 돈을 지출한다? 그러면서 절약을 한다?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. 그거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번 사는 인생 나한테 주는 선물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그런 거 하신다고 해서 사실 나한테 변화되는 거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걸 절약해서 모아두고 나중으로 미뤄두고 그걸 투자하시면 분명히 삶은 바뀌어요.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저는 <laughs> 생각을 해요.
일단 계획을 세우는 거 너무 중요하죠. 뭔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계획이 분명히 중요하고 필요한 거는 맞아요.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목표를 세워놓고 그 다음에 계획만 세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계획을 실행을 하셔야 되고 계획을 또 이루기 위한 그 앞단에 무언가 계획이 분명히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진짜 예를 들어볼게요. 가계부 쓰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 가계부를 쓴다고 해서 절약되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. 내가 뭐 어디에 지출한 거를 알려고 하는 이유는 그 다음 달에 내가 쓸데없는 지출을 줄이기 위해서, 그것을 판별하기 위해서 가계부 쓰는 거지, 내가 어디다 쓴 거 이렇게 쭉 나열해서 가계부 써봤자 어차피 지출은 다 똑같거든요. 그러니까 계획을 세우는 게 무의미하다는 이유는 뭐냐면은 계획 자체가 무의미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계획 앞에, 그 앞에 단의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하셔야 되는데 목표와 계획만 세우신다는 거죠. 그러면 정말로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. 진짜 죄송한 얘기지만 아무 의미가 없어요. 가계부를 백날 써도 지출은 늘 똑같아요. 늘 오버돼요. 그러면 가계부를 쓰시는 의미가 없어요. 그런 의미에서 절약 계획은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. 절약은 그냥 습관화가 되셔야 돼요. 그냥 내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1,000짜리 커피를 먹는 대신 2,000짜리 먹는 그 습관이 들여져야 된다는 말씀입니다.